안녕하세요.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.
신날입니다.
오늘은 삼성서울병원 김성은교수님을 모시고요. 어, 폐경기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까 해요. 폐경 진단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어, 일단 폐경 진단은요, 임상적으로 일 년 이상 생리가 없을 때를 저희가 폐경으로 진단을 할 수 있고요.
<laughs>
어, 피검사로도 물론 에프에스에이치라는 수치가 사십 이상일 때 폐경으로 진단을 할 수는 있는데, 그게 아주 명확하게 딱 사십 이상이면 폐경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실제로는 생리가 끊긴 시점, 네, 그게 더, 어, 임상적으로는 폐경의, 어, 정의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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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폐경기 호르몬 치료는 이게 하면 어떤 게 좋은가요?
어, 일단 호르몬 치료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먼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음. 음, 네네네. 음.
근데 호르몬 치료를 하는 이유는 증상이 불편해서이거든요.
음.
그러니까 나이가 됐다고 치료를 하시는 건 아니고, 어, 예를 들면 골다공증이 있다든지 혹은, 어, 얼굴이 화끈거리는 증상이 있다든지 땀이 난다든지, 그리고 또 생각을 잘 못 하시는 게 관절통증 같은 게
음. 음. 음.
음,
음.
있으시거나 아니면은 기분 변화 같은 게 생기시고,
음,
음.
또 가슴이 두근거린다든지 잠을 잘 못 잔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다 폐경 증상에 해당이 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증상이 있을 때 치료를 시작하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
음.
어, 치료를 할까 말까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, 가장 먼저 이제 진료실에 들어오셔서 하시는 이야기는
음. 음.
음.
유방암 걸린다면서요. 네, 부터
맞아요. 제가
어, 맞아요.
시작을
그럴 것
아까 얘기는 안
하세요.
같아요.
네.
했지만 다 그 얘기하세요.
네.
어.
근데 유방암은요, 어, 어떻게 보면 호르몬 치료를 안 하더라도 당연히 걸릴 확률이 있잖아요.
맞아요.
음.
그래서 호르몬 치료를 하셔서 추가적으로 유방암이 생길 확률은 약 천 명에 한 명도 안 되는 정도이기는 합니다.
음. 음.
물론 그게 나면 안 되겠지만
아,
음.
그 실제로 생기는 비율 자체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, 어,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고요.
음.
폐경기 호르몬 치료를 하게 되면 골다공증 예방 및 치료에도 효과가 있고요. 또 심혈관 질환 같은 거는 예방을 하는 효과가 있고, 어, 아까부터 계속 유방암 <laughs> 얘기는 하고 있지만 유방암은 좀 증가를 하는데 반해서 자궁 내막암이나 난소암, 대장암 같은 것들은 오히려 예방 효과가 또 있습니다.
음. 음.
네.
그래서 전체적인 암 발생률은 호르몬 치료를 하셨을 때 더 감소하는 이득도 있기 때문에, 어, 호르몬 치료는 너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되고 장점이 많은 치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음.
그 환자분들 중에 한 사십 대 후반 정도 환자분이 오셔서 어, 저는 언제쯤 폐경이 될까요?
음. 음.
검사를 해주세요. 이렇게 하시는 분이 꽤 있는데 검사 방법이 있을까요?
음.
어, 일단 폐경을 예측해 볼 수 있는 지표로는 음, 에이엠에이치 수치도 하나가 될 수가 있겠고요.
음.
그다음에 에프에스에이치라는 어, 호르몬 수치도 들어갈 수 있겠고, 또 여성 호르몬이 지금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지를 어, 검사를 해보면 어, 대략적으로 예상은 해볼 수 있겠지만 정확히 육 개월 후입니다, 뭐 삼 년 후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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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음. 음.
네.
그리고 정의 자체가 우리가 호르몬을 가지고, 어, 수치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 수치가 됐더라도 또 생리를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
음.
음.
실제로 네, 폐경을 아주 정확하게 시기를 예측을 하기는 어렵습니다.
그 호르몬을 시작해야 되는 시점은 언제까지를 좀 보는 게 좋을까요?
음, 폐경 되시고 나서 호르몬 치료를 고민을 하실 때는 사실 증상이 있을 때 치료를 제가 시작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가능하면 빨리 시작하실수록 이득입니다.
네. 음. 음, 맞아요. 음, 음.
네. 그래서 폐경이 되시고 나서 바로 시작하실 수도 있고 또는 최소 십 년 이내로는, 그리고 만 나이로 따진다면 육십 세 미만에 시작을 하시는 거를 권장을 하고 있고요.
음. 음. 음.
어, 그 다음에 증상이 있으시면 내가 실제로 폐경이 되지 않았더라도 그때부터 폐경 이행기부터 치료를 하시는 것도 고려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
음. 예, 그리고 가끔 다른 데서 이제 받아오셔서 선생님 제가 이틀에 한 번 먹어요.
음.
언제까지 먹을까요?
음. 음.
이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
음.
약을 언제까지 먹을까요?
어, 사실 이것도 정해져 있는 거는 없고요.
음.
보통 증상이 있어서 불편하셔서 드시기 시작했을 텐데 그 증상이 한 삼 년에서 길게는 한 십오 년 정도까지도 간다라고 알려져
음.
음.
있습니다.
음.
근데 어떤 사람은 삼 년이면 없어질지, 예, 십 년이면 없어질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만약에 끊어보고 싶다?
맞아요.
그럼 중간에 끊어보시는 <laughs> 수밖에 없거든요.
음.
음, 끊었을 때 내가 다시 그 고생을 겪어야 된다는 거는 되게 좀 두려운 것 같고, 특히나 잠 못 주무시는 거랑 관절 통증은 아마 정말 정형외과 다 돌아다녔는데
네. 음. 맞아요. 음. 음.
음, 맞아요.
오만 치료를 다 받아도 안 나아서 결국에는 호르몬 치료를 받고 너무 좋아졌다
네.
음.
음.
하신 분 진짜 계시거든요.
그러니까 실제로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자기가 구 년을 참으셨대요.
음.
너무 불편해서
어, 뭐야.
음.
엉엉 우시면서
어.
어떡해.
드디어 못 참겠어서 드디어 왔다라고 하시면서 진작 먹을 걸 이러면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거든요.
아. 음. 음. 음.
그러니까 증상이 불편하시면, 어, 너무 걱정 마시고 일단 상담을 받아보시고 약 복용하시면 확실히 증상이 좋아지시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꼭 산부인과 <laughs> 방문하셔서 치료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.
지금까지 폐경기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. 어, 이게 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져서 조금 더 다음 편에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다음 편 꼭 시청해 주시고요. 지금까지 유지연
신나리.
김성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